자, 40-3번 봅니다. 자, 우리는 능동태, 수동태 자, 계속 배우고 있어요. 40-1, 2를 먼저 해야 되겠네.
네.
자, 당연히 그게 돼야 되겠고, 이제 이거를 이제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이제 문제를 볼 건데.
네.
자, 이 미션은 늘 말했듯이, 자, 오늘 와 이 자리에 참가한 사람은 오늘 한 것 중에서 5개 긍부의랑 한글이 하나 한 세트지?
보내고.
자, 이런 거에서 이제 한글, 그 다음에 긍부의.
네.
그래서 오늘 한 것 중에 5개 골라가지고 보면 되고, 안 본 사람들은 오늘 한 것 전부 다 보내는데 5번씩 보내고 전체에서 시험 보는 거.
네.
자, 갑니다. 그리고 집에서는 당연히 전부 5번씩 보내고 다시 시험 보는 거 준비해보고.
다 보내.
자, 가볼게. 자, 능동 수동 얘기했어. 자, 뭐 내가, 자, 여기다 이제 동사를 쓰는 거야. 뭐 한다. 그럼 여기 숙제 이런 말이 있다 치자. 그럼 여기는 어떤 말이 들어갈까?
내가
숙제를 한다 이렇게 되지.
네.
그래서 뭔가 뒤에 을을 이런 말이나 아니면 누구에게 준다 막 이런 말이 들어가면 여기는 능동태를 이렇게 쓰는 거야. 우리 반대로 뭐 한다, 준다, 뭐 입힌다 이런 말 쓰는 거고.
네.
자, 그런데 뭐에 의해서, 뭐에 의해서 이렇게 의해 뭐 되었다 이렇게 돼 있지. 그 사람은 총에 의해, 칼에 의해 동사를 쓰는데 살해 되었다 이렇게 하지. 그지?
네.
고양이 발톱에 의해 얼굴이
발,
끌다, 긁혔다, 긁혔다 이런단 말이야. 이런 걸 수동태. 자, 능동과 수동은 그렇게 구별하지. 근데 수동을 지금 배우고 있는데 수동은 비동사 다음에 뭘 쓴다? 과거분사 써야지. 뭐 되었다. 비동사, 과거분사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지. 자, 보자. 자, 일단은 여기 있는 단어들을 보면은 damage, find, hold, injure, invite, make, own, pass, send, show, surround 이렇게 읽고, 뜻은 피해주다, 찾다, 잡다, 상처 입히다, 초대하다, 만들다, 이건 소유하다, 통과하다, 보내다, 보여주다, surround, 둘러싸다. 자, 이렇게. 자, 요것도 역시 미션으로서 다 보내세요. 자, 그럼 가볼게. Cheese from milk래. Cheese 우유에서니까 만들어진다 이렇게 되겠네.
네.
그럼 make를 이용하면 되겠네.
네.
그럼 어떻게 될까? 치즈는 만들어진다니까, 된다니까 수동태. 그래서 cheese Is made. 이렇게 비동사는 뭘 써야 될지 am, are, is에서 판단해. Cheese is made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거 the roof of the building, 지붕이 in a storm, 폭풍에서 뭐 파괴되었다. 피해를 이거 피해 주다니 피해 입었다. 입는다, 입었다 이렇게 돼 있는데 a few days ago, 며칠 전에지.
네.
그럼 뭐야? 피해를 입는다가 아니라 입었다. 과거를 써야 되네. 그럼 어떻게 쓸까? 현재 일적에는 am, are, is를 쓴다면은 과거일 때 뭘 써?
어, 그,
Was, were 이렇게 써야 되겠네. 자, 그럼 어떻게 될까? 피해를 입었다. 단수니까 단수일 때는 was 쓰지. 그래서 was damaged. 이렇게. A movie theater is a place, 장소인데 where 하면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영화가 뭐 상영되는, 보여지는 쇼가 되겠네. 그럼 뭐야? 영화가 movies show 가면 영화가 보여주단데 보여지는 거니까 어떻게 쓸까? Movies 복수니까 are shown 이렇게 되겠지. You party, 파티에 초대되었다네. 현재과 과거가 보자. Why didn't you go? 왜 안 갔니? 했는데 과거잖아. 그럼 초대된다가 아니라 되었다. 과거네. 그러면 you 과거니까 were invited to the party 이렇게. This plant is very rare. 이 식물은 매우 희귀하다 그랬어. Very few places. 몇 장소에서 뭐가 좋을까? 발견된다 해보자. 찾는다. 발견한다니까 it
님,
is found. 동사 3형은 그 책의 286페이지를 펴보면은 나와 있어. 불규칙은 거기 나와 있어. 규칙이 아닌 거는 거기 나와 있고 규칙인 거는 자기가 그냥 ed만 붙이면 돼. It is found 이렇게 돼 있죠. Although we are driving fast, 빨리 달렸지만 a lot of other cars, 다른 차에 의해서 pass가 지나가다 이런 뜻이 있거든. 그래서
이,
누가 지금 더 빨리 갔다는 거야? 우리야, 다른 차들이야?
다른,
다른 차들이지. 그러면 우리는 다른 차들에 의해서 이게 by 있잖아. 의해서 추월 당했다 이렇게 되겠네. 그럼 pass 써야 되는데 과거에 we were driving이니까 그러면 we were passed. 자, 차 타고 가다가 "Hey, pass it" 이렇게 말을 해. 그럼 뭐냐면 저거 제켜 이런 게. 그럼 붕 해서 앞으로 앞지르기 하는 거야. In the US, 미국에서 elections for president, 대통령 선거는 every 4 years, 4년마다 개최된다. 개최하다라는 말이 hold라는 말을 써. Hold는 held, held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elections for president 개최된다네. 개최된다? 어떻게 쓸까?
어,
복수잖아. Elections니까 매년 된다니까 are held 이렇게 쓰면 돼. There was an accident last night. 사고가 있었어. But fortunately, 운 좋게도 nobody, 아무도 안 다쳤다. injure가 다치게 하다니까 안 다쳤다? Nobody is injured가 was injured가? 지난밤이잖아. Last night이니까 was injured 이렇게 되겠네. You can't see the house from the road. 자, 그러니까 집을 볼 수가 없대. Trees, 나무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다. 이게 되겠네. It is surrounded 이렇게 되겠지. 자, 요 정도. 자, 이 정도 보면은 몇 개를 했어?
거의.
10개 했네, 그지?
네.
자, 오늘 총 10개 했고 아까 단어까지 하면 총 11개의 미션으로 나눠서 하면 되겠고, 시험 볼 적에는 항상 몇 개 중에 몇 개 됐어요. 이렇게 말해야 되겠지? 몇 개 중에 몇 개 됐어요. 이렇게 하고 그렇게 보면 되고. 자, 이거 의문문을 바꾸는 것들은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수동태를 바꾸니까 전부 다 뭐가 들어가?
저,
비동사가 들어가지? 그래서 의문문은 다 앞으로 비동사를 빼면 돼. 예를 들면 이런 거는 Is cheese made? Is the roof of building 뭐였지?
그, 뭐,
Damaged? 이렇게. 자, 부정문은 다 비동사가 있으니까 비동사에 not만 붙이면 돼. 그래서 you aren't invited. It isn't held. It isn't found. 이런 식으로. 자, 그런 형태대로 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고 나머지들도 40-1, 40-2 다 끝내고 요것도 43이고 나머지 문제들 다 풀고 채점이 돼야 돼. 다음 시간에 올 때까지는 여기까지.